최근에 중국 공장을 방문하고 온 서구 기업 임원들이 하나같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들이 본 건 그냥 평범한 공장이 아니었던 거죠. 제조업의 미래가 통째로 바뀌는 바로 그 현장을 목격하고 온 겁니다. 이건 광산 대기업 포티스큐 창업자의 말인데요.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서 거의 1km를 걸어갔더니 끝에서 트럭 한 대가 완성돼서 나오더랍니다. 그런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죠. 모든 걸 로봇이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경험 직후 이분은 원래 계획했던 전기차 powertrain 사업을 바로 접었습니다. 포드의 짐 팔리 CEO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에 다녀온 뒤 내 인생에서 가장 겸허해진 경험이었다고 밝혔어요. 중국 자동차의 품질과 가격 경쟁력이 서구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걸 인정하면서 이건 이제 생존이 걸린 문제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런 경영진들의 경험이 단순히 몇몇 개인의 감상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이 충격 뒤에는 아주 압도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2024년 딱 한 해 동안 중국 공장에 새로 설치된 산업용 로봇이 무려 29만 8천 대에 달합니다.
이 숫자가 어느 정도냐면요. 같은 기간 미국이 설치한 것의 거의 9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일본 같은 다른 산업 강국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이죠.
단순히 로봇 숫자만 많은 것도 아닙니다. 로봇 밀도, 그러니까 제조업 근로자 1만 명당 로봇이 몇 대나 있는지를 따져보면 더 확실해지는데요. 중국은 567대, 전통적인 제조업 강국인 독일이 449대, 미국이 307대니까 이미 한참 전에 추월한 겁니다.
지난 10년 동안 중국이 배치한 로봇이 총 200만 대가 넘습니다. 이걸로 산업 기반 자체를 완전히 뜯어 고친 셈이죠. 심지어 이제는 그 로봇을 만드는 시장의 상당 부분까지 중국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의 자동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현상이 바로 다크 팩토리입니다. 말 그대로 어두운 공장인데요. 사람이 없으니까 불을 켤 필요가 없는 거죠. 24시간 내내 로봇 혼자서 어둠 속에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완전 자동화 시설. 인간은 그저 몇몇 감독관 역할만 할 뿐입니다. 이게 제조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중국의 경쟁력 원천이 근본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정부 보조금이나 값싼 노동력이었잖아요. 지금은 아닙니다. 수많은 고도로 숙련된 엔지니어들이 이끄는 끊임없는 혁신, 그게 바로 핵심 동력입니다.
그리고 이 혁신에 기름을 붓는 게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중국 기업들은 AI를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기계 성능을 분석하고 고장날 것 같으면 미리 감지하고 심지어 공급망 전체를 최적화하는 데까지 활용하죠. 이런 규모로 AI를 제조에 쓰는 건 아직 중국 밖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이 제조혁명, 이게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닙니다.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장기 국가 전략의 결과물이죠.
2015년에 시작된 중국 제조 2025 계획이 바로 그겁니다. 수입 의존도를 줄이고 기술적으로 세계를 선도하겠다는 명확한 3단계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물론 계획만 세운 게 아닙니다. 국영은행에서 저금리로 사실상 무제한 대출을 해주고 정부가 직접 보조금을 주고 또 해외 기술 기업을 인수할 때는 전략적으로 지원하는 식으로 아주 전폭적인 지원이 뒤따랐습니다.
그 결과는 지금 전 세계 제조업 지형을 완전히 새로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공장들은 전 세계 모든 공산품의 거의 3분의 1을 생산합니다. 이게 미국, 독일, 일본, 한국, 영국에서 만드는 걸 다 합친 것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이런 기술적 도약은 세계 경제포럼의 등대 공장 목록에서도 드러납니다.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성공적으로 도입해서 제조업의 미래를 이끄는 곳으로 인정받는 공장들인데요. 이 전 세계 최첨단 공장들 중 40%가 바로 중국 기업 소유입니다.
사실 중국의 이런 자동화는 서구와는 동기가 좀 다릅니다. 서구가 주로 이윤 극대화를 목표로 한다면 중국은 줄어드는 노동인구와 고령화라는 국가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전략적 대응에 더 가깝습니다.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필수 과제인 셈이죠.
한 경제학자의 말이 이걸 잘 보여줍니다. 만약 중국이 이 분야에서 압도적으로 강해진다면 우리도 따라잡아야 한다고요. 왜냐하면 중국처럼 유럽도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제 자동화는 단순히 산업 경쟁의 도구를 넘어서 고령화 사회의 생존 전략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첨단 제조업의 경쟁 구도는 이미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비용 노동력으로 경쟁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새로운 전쟁터는 자동화, 혁신, 그리고 전략적 산업 정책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 아니라 사실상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